안녕하세요, 레플입니다. 치지직에서 주로 로스트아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일심 구나 자는 육불. 아! 근데 내가 니나브를 못 쓰잖아. 어? 이터라도? 안 돼! <laughs> 대성공 2배! 아니네. 어? 오? 아, 조언이 없어 이제. 아, 진짜로. 어머 언니.
고맙다.
그렇게 보시면 아, 너무 이쁜데?
아, 물론 다른 게임도 많이 하고요.
와! 아! Thank you! 아, 잠시만. 아! 죽었어. 아군 맞지? 눈빛이 왜 이래? <laughs> 경찰과 도둑 다들 아시죠? 그거를 파생을 시켜가지고 산타와 경찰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맞아, 이것도
여기 아니 경찰서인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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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와! 아, 못 잡, 아, 잡아 잡아 잡아!
당연히 소통도 빼먹을 수 없겠죠?
하겐다즈 초콜릿 맛. 아니야. 아이스크림. 아! <laughs> 다들 이런 초콜릿 본 적 있잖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laughs> 그래. 그럼. 봤지. 아니, 니나브 뺨 어떻게 때리는데? <laughs> 그것까지 외쳐야 돼요? 니나브. 내가 너보다 귀여워! <laughs> 죄송합니다. 사실 AI였... 아니요. AI까지는 아니지만 사람은 사람이라고요, 저도.
잘은 못 부르지만 노래도 부르고 있어요.
100번을 넘게 사랑한다고 감동 없이 말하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만을 사랑해 하늘만큼.
꽃잎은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망해라.
마다마다 む暗闇の彼方へ閉じこもる。 항상 편안하고 즐거운 방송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많이 부족한 사람이라 실망을 안겨드릴 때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즐거운 추억들을 많이 쌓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제 방송 많이 놀러와주세요.